내 이름은 야가미. 가부키초에서 호스트 일을 하고 있다. 하지만 가게에선 매번 매출 꼴찌. 동기인 칸자키는 매출 1위를 지키고 있는데 정말 한심하군. 호스트는 여자들과 즐겁게 술을 마시면서 돈을 버는 편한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녀석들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그럼 인기가 없는 호스트의 하루를 공개하겠다. 아침에 일어나는 건 10시쯤. 벌떡 일어나선 일어나면 바로 목욕을 하고 보통 사람들의 점심시간을 노려서 어제 가게에서 만난 신규 고객님에게 영업용 라인을 마구 보낸다. 어제 같이 이야기 나눠서 진짜 재밌었어. 날씨가 더우니까 물 자주 마시고 화이팅! 오른쪽 엄지 힘줄에 염증이 생기는 건 호스트들에게 자주 있는 일이다. 출근하기 직전인 17시까지 손가락이 끊어질 정도로 여러 명의 여자들과 동시에 라인을 주고받는다. 예, 복부치다! 가게에 오고 싶게 만들 수 있는 건 바로 지금이다. 4시간 정도는 라인이 오면 계속 답을 보낸다. 참고로 그 무렵 매출 1위인 칸자키는 헬스장에서 땀을 흘리고 있다. 인기 있는 호스트들은 고정적으로 지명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 자신을 가꾸는 데 시간을 투자한다. 비주얼 차이가 더 심해진다. 그리고 출근 시간이 찾아오면 머리 세팅. 호스트는 일반인과 얼마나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느냐가 승부의 포인트다. 가격은 한 번에 15,000원에서 20,000원. 거의 매일 가니까 인기가 없는 호스트에게는 부담이 크지만 선행 투자 같은 거다. 참고로 호스트의 가명에서 자주 있는 일인데 가명에 밤, 신, 일, 물 같은 의미의 한자를 많이 쓴다. 보드에 쓰인 이유는 내 추측이지만 말이야. 밤, 밤장사니까. 신, 신 같은 존재니까. 일, 넘버원이 목표이니까. 그리고 영업이 시작되는 게 19시인데 나는 17시에 출근한다. 인기가 없는 호스트는 가게 문을 열기 전 청소나 준비도 해야 한다. 매출 곱하기 수수료 비율은 월급. 참고로 호스트 월급은 대부분 완전 성과제이다. 가게에 따라 다르지만 매출의 40%에서 60%를 호스트가 받는 식이다. 하지만 우리처럼 인기 없는 호스트는 애당초 매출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일당으로 6만원에서 8만원을 받는다. 청소나 정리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것과 시급이 비슷하다. 칸자키 같은 인기 있는 호스트는 매일 손님과 동반 출근한다. 손님 들어오십니다. 이런 굵직한 고객이 비싼 술을 사주기 때문에 그 돈으로 그 녀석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거다. 사실 영업이 시작되면 신입도 엄청나게 바쁘다. 안녕하세요, 야가미입니다.
뭐야, 이 사람은. <laughs>
고객이 지명해주지 않는 비인기 호스트는 인기 많은 호스트들의 헬퍼로 들어간다. 헬퍼가 하는 중요한 일은
자, 너도 마셔, 마셔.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그렇다. 인기 호스트가 판 술을 우리가 다 마신다. 술병을 비워서 손님이 다음 술을 주문하게 만든다. 140만 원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으니까 외상으로 해놔.
알겠습니다.
외상은 즉 빚이다. 월말까지 지불하게 되는데 만약 지불하지 못한다면 담당 호스트가 대신 갚게 된다. 거액 거래가 많은 호스트들에게는 위험이 크긴 하지만 필요한 시스템이다. 참고로 도망간 고객들에게서 외상 금액을 받아내는 전문 업자들도 있다. 꽤 큰 돈이니까. 지방에 있는 집에까지 찾아내서 쫓아간다. 대신 갚아야 하는 호스트들에게도 사활이 걸린 문제니까. 신인은 여하튼 술을 많이 마셔야 하니까 가게가 문을 닫는 1시쯤에는 만취 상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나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손님과 2차를 가는 칸자키. 오늘 2차 갈 거라서 이만 가볼게요. 제길, 저 자식 진짜 잘 나가네. 무엇보다 일이 끝난 뒤에 하는 정리와 청소가 너무 힘들다. 지명을 받은 녀석들은 안 해도 되지만 비인기 호스트는 정말 잡일의 수명이 줄어든다. 일단 일이 끝났다. 만취 상태로 3시에 집으로 돌아온다. 보통은 씻을 체력이 남아있지 않다. 으아, 그대로 침대로 다이빙한다. 나는 호스트인데도 완전 거지다. 근데 호스트의 80%는 나처럼 일당을 받는다. 그저 나이만 먹을 뿐 호스트를 그만두면 내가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질 수 있을까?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키는 엽기적인 사건들을 계속해서 파헤쳐나가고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휴먼버그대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